자, 오늘 할 게임은 Everybody Must Die, 모두 다 죽어야 해 라는 게임인데요. 자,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병원인가? 1906년 4월 30일 골즈워디 정신재활요양원. 아, 할아버지가 눈을 떴죠? 자다 일어난 것 같아요. 또 그 꿈을 꿨어. 이곳은 완전히, 완전히 오염됐어. 오염됐다고? 무슨 일인데? 내가 멈춰야 해. 모두 다 죽어야 해. <gasps> 모두 다 죽어야 해. 다 죽이기 전까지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어. <gasps> 진짜 다 죽여요? 자, Z로 살펴보기고요. 손잡이가 떨어진 옷장, 문을 열기 위해서는 손잡이를 찾아야 한다. 손잡이를 찾으라고 하네요. 살펴보기. 요양원 홍보물, 골즈워디 정신재활 요양원에서 환자를 모집합니다. 치매 노인, 히스테리, 트라우마, 기타 중독 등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피터 골즈워디 박사가 직접 수술합니다. 자, 정신병원에서 이제 환자를 모집한다는 홍보물 봤고요. 자, 오스본, 자네도 저 소리가 들려? 내 이름이 오스본인가 봐요. 환자의 탈출을 막기 위한 철문, 열쇠는 간호사가 보관하고 있다. 자, 살펴보고 안나에게 보내는 편지. 사랑하는 딸 안나, 나는 잘 지내고 있다. 원장님도 간호사도 모두 친절하구나. 요양원 생활은 다 좋은데 옆에 한 할아버지가 매일같이 난동을 부려 힘들구나. 내일은 지하실에서 검사가 있다고 한다. 마치고 다시 편지하마. 자, 옆에 한 할아버지가 난동을 부린다고? 그게 누군데? 살펴보기. 자, 옷장 손잡이 떼어냈고요. 이걸로 여기를 열어줍시다. 가져가기. 이게 뭔데? 칼이야, 칼! 자, 이 칼로 설마 다 죽이는 건가? 진짜로? 진짜 다 죽여요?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오스본씨. 그건 뭔가요? 이게 뭐냐고요? 자, 모두 주님 곁으로 보내줬어요. 생각이 끊이질 않아. 내가 그 생각을 멈추게 해줄게. 가져가고.
사용하기요. 살펴보기. 간호사의 수술 메모. 메리, 오늘 자정에 오스본 씨 수술을 시작할 거야. 뭐 병원이 더럽다고 다 죽이겠다고 하는 그 할아버지 있잖아. 간단하게 뇌 조직을 떼는 수술이라고 했어. 미리 진정제 투여해도 또 날뛰면 안 돼. 난가 보네. 그 할아버지가 나인가 봐. 나. 아, 깜짝이야. 아씨. 아, 진짜 개 깜짝 놀랐어. 하... 오스본 그만해. 나는 그만 갈게. 그래. 내가 보내줄게. 살펴보기. 오래된 편지. 원장님, 이번 달 봉급도 미뤄지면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달은 꼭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몇몇 환자분이 자꾸 복도에서 끓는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매뉴얼대로 마취제를 투여했습니다. 자, 월급이 밀리나 봐요. 오스본 씨, 그거 내려놓고 이야기해요. 싫은데요? 당신 살려줘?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다 죽이는 게 목적이라서 괜찮습니다. 이걸로 이 철문을 열어주는 건가? 다 열었고요. 다음으로 갑시다. 어? 아, 부러진 칼. 칼 부러졌어. 그럼 어떡하지? 어? 이것은? 손잡이가 긴 양손 도끼. 장작을 팰 때 사용된다. 아, 이걸로. 이거 무기야, 무기. 원장의 오래된 편지. 원장 골즈워디입니다. 최근 요양원의 불미스러운 일들과 안 좋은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조금만 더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추신, 매일 저녁 임직원을 대상으로 지하치료실에서 예방접종이 있습니다. 늦지 않게 내려오세요. 지하치료실에서 예방접종이 있다. 뭔가 수상한데 이거. 뭔가 수상해. 일단은 야, 이제 몽둥이 들었다, 몽둥이. 오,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오케이. 단서가 적힌 쪽지를 찾았다. 해변. 해변? 원장님이 크게 화내실 거예요. 원장님이 누군데? 어디 있는데? 열쇠를 찾아야 된대. 아, 반대편에서 빗장 걸어놨고.
현관문은 열 방법이 없고요. 어디로 가야 돼? 단어로 잠긴 자물쇠다. 세 개의 단서를 찾자. 세 개의 단서를 찾아야 된대. 살펴보기. 아, 드라이버가 필요하대요. 드라이버가 어디 있을까? 일단 해변 하나 찾았고. 드라이버 어딨지? 오, 야, 진짜 많아, 여기. 아씨. 한 대 맞았어. 저기도 하나 더 있는데? 아, 얘, 용서해줘. 살펴보기. 더위. 더위라는 단서 찾았고, 살펴보기. 에릭 블레어 기록지. 방향 감각 장애, 망상 증상이 심함. 치료 내용은 지속적인 진정제 투여와 보조기구 사용. 1906년 3월 20일 지하 치료실에서 치료. 그래요. 치료를 했다는 내용인 것 같고요. 이거 아까 봤던 건가? 아니네. 필리스 리들 기록지. 새벽에 환각과 환청 증상이 심해짐. 1906년 4월 14일 지하 치료실에서 치료. 다들 치료를 했네요. 뭔가? 아, 존 오스본. 내 기록지다. 내 기록지. 특이사항, 친인척 없음, 오랜 떠돌이 생활. 1840년 아프가니스탄 전쟁 장교 출신. <gasps> 와, 아프가니스탄 전쟁 장교 출신이라 어쩐지 피지컬이 장난이 아니더라. 개인적인 이야기 극도로 꺼림. 전쟁 스트레스, 노인성 치매, 12번의 강제 약물 치료를 시도했지만 효과 없음. 약물 치료 시도했지만 효과가 없어서 4월 30일 전두엽 절제술 예정이었어요. 오늘인가 보다. 맞지? 오늘 수술 예정이었는데 이제 내가 다 죽이기 시작했죠. 어림도 없지. 감히 날 수술하려 해? 로버트에게 보내는 편지. 로버트, 날 꺼내줘. 이번엔 거짓말이 아니야. 사람들이 무섭게 변하고 있어. 지하에서 무슨 치료를 받고 오면 뭐에 홀린 사람처럼 변해. 나는 치료를 받기 싫지만 이제 더는 미룰 수 없구나. 편지가 도착할 때쯤 나도 그렇게 되겠지. 하지만 이게 네가 바라는 모습일 수도 있겠구나, 로버트. 내가 잘못한 게 많다. 미안하구나. 그런 의미심장한 편지도 지금 받고요. 아, 얘 뭐야? 거미? 아, 한 대로 안 죽어. 미스, 미스. 아, 진짜. 거미는 한 대로 안 죽네. 이제 나사를 발견했으니까 이거 아까 쓸 데가 있었지 않았나? 이거로 단서를... 헉, 뭐야, 잠깐만.
일단 내려놓고. 야, 들어와. 들어와. 내가 장교 출신이야, 내가. 일단 내려놓고 다시 가져가고. 이거를 사용해서 살펴보면 계절! 계절! 세 개를 다 찾았는데 해변 더위 계절이라고 하네요. 자, 이거는 설마 썸머? 맞네? <laughs> 생각보다 단순하다. 생각보다 단순해. 진짜 두 개나 맞았어. 아, 짜증나네. 어느 직원의 일기. 1906년 2월 3일 흐림. 지난주에 벤이 떠났다. 벤은 항상 겁이 많았는데 특히 지하실을 극도로 두려워했다. 그는 지하실에 죽은 쌍둥이 형이 있다고 떠들었다. 그 말을 믿는 사람은 없었지만 지하 치료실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도 없었다. 원장은 내일 지하실 서류 정리를 하자고 했다. 원장과 단둘이 있으면 기분이 좀 그렇다. 이게 원장이라는 사람이 사람들을 계속 지하실로 끌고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지하실에 뭔가 있나? 여기 거미 하나 더 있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유, 한 대도 안 맞을 수가 없어, 이게. 자, 곰덫을 잘 피해주고. 뭐 없나, 여기? 아, 내려갈 수 있네? 아, 다 죽여야 해. 그게 내 마지막 임무야. 아, 저기 사람 많은데? 어떡하지? 살펴보기. 보일러 공의 편지. 소장님께 아침에 골즈워디 요양원 보일러가 고장이 났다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들은 대로 요양원은 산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직원분들은 매우 친절했습니다. 차도 한잔 마셨고요. 보일러는 지하실 깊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했어요. 특히 냄새가. 썩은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어느 방에는 바닥에 피와 함께 천장에는 매달린 포대로 가득했습니다. 보관 중인 돼지고기라고 하더군요. 고기를 이렇게 많이 먹나 싶었지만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습니다. 아, 돼지고기를 보관 중인 지하실 깊숙이? 그렇다고 하네요. 뭔가 수상하죠? 자물쇠로 잠겨있는데 저기 어떻게 가지? 오, 사람 죽어있어. 보일러 공의 편지. 보일러는 밸브를 교체해 금방 고쳤습니다. 그런데 문득 도축한 고기를 포대에 넣는 경우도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니 직원 표정이 무섭게 변했습니다. 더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1층으로 올라와 소장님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돌아가는 즉시 편지를 보내고 경찰서로 갈 생각입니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윌리엄으로부터. 자, 보일러 공의 편지. 근데 이 사람 죽어있어요. 왜 죽었을까? 내가 죽이지 않았어요, 저거는. 내가 죽인 게 아니에요.
다 누명 쓰게 생겼네 이거. 이것은 아우 씨. 총이다 총. 이게 뭐지? 아, 이거 막 길을 찾는, <gasps> 아호, 진짜 깜짝 놀라게 하네. 깜짝 놀라는 요소가 또 있네요 이게 또. 그렇다. 아, 이거 또. 자, 이제 저 멀리서 저격을 해줍시다. 저격, 저격, 저격. 오, 이 사람 뭐야 이거. 엄청 세 보였는데 뭔가? 단서가 적힌 쪽지를 찾았다. 어둠. 단서 하나 찾았고요. 저기서 멀리? 야, 이거 좋다, 총. 멀리서 쏠 수 있어. 저격. 이 할아버지 장난 아니다. 저 거미 있다, 거미. 피해주고. 오케이. 살펴보기. 열 방법이 없어 보이고요. 그렇다면 이쪽으로 가서 누군가의 메모. 말을 들었어야 했어. 거긴 가면 안 돼. 여기 뭐 없는 것 같고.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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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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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 저기 큰 사람 온다, 큰 사람. 아우! <gasps> 한 대 맞았어. 대박. 너무 아파. 열어주고. 사람 또 많죠, 저기? 다 죽여줍시다. 다 편안하게. 아! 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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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야, 진짜 죽을 뻔했어, 나. 원장의 일기. 1906년 1월 11일 우연히 지하실의 숨은 공간을 발견했다. 아마 이전 정신병원의 격리실이었던 것 같은데 잘 개조하면 치료실로 쓸 수 있을 것 같다. 이거 뭔가 수상한 냄새가? 지하실에 숨은 공간을 개조를 했대요. 근데 그 지하실에 아까 전부터 계속 사람들을 유인했잖아. 지하실에 뭔가 있다. 열어주고. 가위가 있는데? 가위? 가위 일단 내려놓고. 사람 다 죽여주고요. 아, 가위가 필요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이거.
단서가 적힌 쪽지를 찾았다. 그림자. 벌써 하나 더 찾았어요. 살펴보기. 원장의 일기 1906년 1월 18일. 정말 이상한 일이다. 치료실 개조를 위해 투덜이 도날드와 함께 지하실로 내려갔다. 심한 악취와 함께 복도 끝에서 깊은 구멍을 찾았다. 도널드에게 내려가 보라고 했지만 싫다고 했다. 두 달치 월급을 약속한 후에야 내려갔다. 한참 후에 올라온 도날드의 모습이 이상했다. 창백하고 눈에 초점이 안 맞았다. 미안한 마음에 약속한 돈은 꼭 주겠다고 하니 그럴 필요가 없단다. 도날드가 돈을 마다하다니. 지하실을 내려갔다 오니까 사람이 바뀌었어요. 돈도 마다하고. 뭔가 수상하죠? 원장의 일기 1906년 1월 22일. 그 후 도날드는 다른 사람이 됐다. 오, 지각 없이 부지런히 별관 공사에 참여했다. 얼굴엔 미소가 가득하다. 직원들은 도날드의 모습을 좋아한다. 아직 아무에게도 지난 일을 말하지 않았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지금 도날드라는 사람이 원래 투덜이인데 투덜이라고 했죠? 되게 불만도 많고 사람이 그랬는데 지하실에 내려갔다고 오니까 갑자기 사람이 바뀌었다고 하네요. 뭔가 수상하죠? 어쩜 사람이 그렇게 바뀔 수가 있나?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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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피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뭐가 있지? 아, 사람 또 있다. 다 저격해서 죽여줍시다. 살펴보기. 부러진 사다리, 줄톱이 있다면 사다리를 잘라 긴 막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줄톱. 아이, 깜짝이야. 작은 쪽지. 아서 철장 열쇠는 액자 뒤에 올려뒀어. 너는 키가 크니까 충분히 닿을 수 있을 거야. 혹시라도 손이 안 닿으면 아무 막대라도 써봐. 철장 열쇠가 액자 뒤에 있대요. 뭐지 이거? 나무형 줄톱. 나무 막대를 자를 수 있다. 일단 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 참. 일단 이거를 내 생각에 이거를 사용해. 그 다음에 이걸 가져가. 아, 아니, 아니, 아니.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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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가져가죠? 됐다. 아, 잠깐만. 일단 내려놓고. 와, 무슨 사람이 총 세 방에 죽냐? 가져간 다음에, 저기, 여기. 저기 액자가 있는데 저 뒤에 써야 될 거거든요? 아, 스패너가 있어야 돼. 스패너. 내려놓고. 이건가? 이거 스패너 맞지? 오케이. 아, 진짜. 아주 척척 다 진행, 척척, 척척 잘 된다. 척척. 사용하기. 오케이, 가져가기.
진행이 아주 척척 잘 되고 있죠? 날 죽여줘. 알았어요. 죽여줄게요. 단서가 적힌 쪽지를 찾았다. 색! 그리고 비읍, 아니 비읍이래. B로 시작해요. B. 어둠 그림자 색. 아! 아, 못 움직여. 오히려 좋아. 오히려. 이거 내가 볼 때는 B 블랙. 그렇지. 바로 이거야. 저 뭐 있는데? 뭐야 이거 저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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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렇게 거미가 이렇게 많아? 자, 다 죽여주고요. 으아! 아우! 한 대 맞았어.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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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엄청 많은데? 또 오는 거 아니겠지? 일단 열어주고. 이제 없지? 자, 살펴보기. 원장의 일기 1906년 2월 14일 오늘로 24명을 정화했다. 방법은 간단하다. 사람들을 지하실로 데려온다. 치료라는 말로 그 구멍에 집어넣는다. 정화된 사람은 예외 없이 변한다. 욕심도 불만도 사라지고 갓 태어난 아기처럼 순수해진다. 남은 환자와 직원은 이제 31명. 치료한다는 말로 구멍에 집어넣으면 사람이 변한대요. 갓 태어난 아기처럼? 아, 진짜! 잘린 사람 머리, 부패가 심해 누구인지 알아볼 수 없다. 아, 자꾸 놀라게 해. 아. 저 사람 또 저격해주고 사람 됐다. 백발백중, 백발백중. 안 돼! 아우. 빠르게 휘갈긴 쪽지, 흑연, 진액, 그리고 많은 내장. 어? 이게 뭔 소리지? 아, 거미 있네, 거미. 아, 이 거미. 아, 거미 징그럽게 생겼어. 얼굴 달려있는데? 사람 얼굴 달려있어.
원장의 일기 1906년 4월 26일. 이제 한 명 남았다. 오스본이라는 노인이다. 나야, 나. 내가 오스본이죠? 저항도 거세서 몇 달 동안 지하실로 끌고 오려고 했지만 쉽지 않았다. 이제 시간이 없다. 그 노인의 전두엽을 끄집어내고 마무리할 것이다. 이제 알 수 없는 그 구멍을 막고 요양원 운영을 다시 시작하려고 한다. 위대한 왕국에서 위대한 연구가 다시 시작된다. 하, 자, 하지만 내가 지금 다 죽이고 있죠? 아, 안 돼. 미스, 미스. 아, 자꾸 맞아. 헉, 저 뭐야, 저거. 간호사인 것 같은데? 간호사가 변했어요. 야, 이거 뭐냐? 살펴보기. 원장의 마지막 일기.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신이시여, 이 몸을 불구덩이로 던져주소서. 구멍을 막기 위해 직원들과 폭발물을 설치하려고 했다. 그들이 무서운 표정을 지었다. 내 목을 조르고 죽을 만큼 때렸다. 내 충직한 직원들이, 아니 사실 나도 알고 있었다. 그들은 막아야 해. 저주받은 구멍에서 무언가 나오기 전에 막아야 해. 이게 설마 이게 원장인가? 살펴보기. 폭약이 담긴 상자. 거대한 동굴도 무너뜨릴 수 있는 양이다. 폭약? 아, 진짜. 그만해, 그만해. 아, 계속 나온다. 아, 오케이. 계속 나오네. 아, 나 거미 진짜 싫어. 아, 계속 나와. 아, 진짜. 아니, 한 방에 안 죽어서 너무 짜증나, 이게. 계속 맞아야 돼. 더 없어? 아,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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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요요요요요. 아, 나 죽었어. 아, 다 죽여줍시다. 편안하게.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좀비야, 뭐야? 아씨.
예예예예예예예예 예예예예 무빙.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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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나와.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이렇게 뒤로, 밑으로 피해야 돼. 밑으로. 무빙해야 돼, 무빙. 계속 나온다. 아, 저 사람, 어우, 미쳤나봐. 나, 더 없어? 더 없어? 아, 이게 BGM이 끊기고 보니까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아, 뭐, 어우, 소름 돋는다, 이거. 이곳에 폭약을 설치해야 한다. <gasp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아마 폭약인 것 같은데 이거를 저기다 설치하고 사용하기. 어? 저절로 꺼졌어요, 화면이. <gasps> 폭발했다. 1906년 5월 1일 셰필드 외곽에 위치한 골즈워디 요양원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이 화재로 직원과 환자 45명 전원 사망했고 생존자는 없었다. 화재 진화 후 경찰은 요양원 근처에서 용의자로 보이는 한 노인을 발견했다. 나야 나. 노인은 자신의 방화를 인정했지만 정당한 행위였다고 주장했다. 그래, 정당한 행위였어. 노인은 그 증거로 골즈워디 원장의 일기장을 제출했다. 맞아, 일기장. 그게 거기에 모든 게 다 담겨있죠. 일기장에? 일기장에는 원장의 악행과 함께 사건의 전말이 담겨있다고 했다. 하지만 재판 중 사건의 유일한 증거인 원장의 일기장이 감쪽같이 사라졌다. 어? 감쪽같이 사라졌다고? 어디 갔어? 증거가 사라지자 노인의 무죄를 입증할 수 없게 되었다. 에? 증거 어디 갔죠? 배심원 대부분 노인의 광적인 범죄로 이해했다. 판결 전날 노인은 사망했다. 엥? 죽는 순간까지 모두 죽어야 한다고 외쳤다. 야, 그렇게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죽어버렸어. 이로써 골즈워디 요양원 화재 사건의 진실은 영원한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다. 여기에 엄청난 일이 있었는데. 자, 게임 여기까지네요. 되게 짧고 되게 섬뜩하면서 잘 만든 것 같아요, 게임이. 자, 재밌게 잘 플레이했습니다.